안녕하세요. buqqubeauty입니다. 너무 오랜만이죠? <laughs> 제가 그동안 이러저러한 일들이 많기도 했고 또 세팅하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<laughs> 게을러가지고 건너뛰었네요. 지난주에는 세상에 갑자기 일을 하다 막 쓰러지기도 하고 <laughs> 응급실에 실려가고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이제부터 되도록이면 게으름 안 피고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또 개봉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그동안 굉장히 많이 샀겠죠, <laughs> 당연히. 근데 막 풀러서 제가 보관하는데 보관하고 올리브영에서 또 오늘 산 거에 같이 들어있는 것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 자, 이거는 팩, 얼음장 팩이래요. 차가워야 돼, 팩은. 그죠? <laughs> 그래서 이거 좀 구입해 봤고요. 그 다음에 이건 뭐야? 이게 그 에뛰드 더블 래스팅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. 근데 저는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는데 오늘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. 이건 오늘 구입한 거예요. 그리고 이건 언제 구입했는지 모르겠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칼라그램 건데 이 안에 있네요. 아무튼. 그리고 얘는 뭘까? 글린트? 이거 아무튼 이것도 있네요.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안경을 안 <laughs> 써가지고 지금. 그래서 저는 스크립트가 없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조금 진행이 원만하지 못합니다. 자, 그리고 이건 뭐지? 이거 오늘 산 건데. 어? 잠깐만, 똑같은 걸 샀나? 이것도 글리트, 이것도 글리트인데 크기가 다른 거 보니까 다르겠죠? 네. 그리고 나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네. 하도 인스타에서 광고가 많이 떠가지고 <laughs> 구입을 해봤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어요. 열어서 이렇게 한다던데 아무것도 안 나와? 나 지금 처음 하는 거거든요? 어머, 나와? 아닌가? 나와? 뭘 돌리나? 아닌데? 하하. 아, 알겠어. 딸깍 소리가 났어요, 지금. 이렇게 하면 탈모 예방에 좋다는 거예요. 뭐가 나와? 잘 모르겠는데? 나옵니까? 어머, 나와, 나와, 나와. 이거 진짜, 제가 가르마 탈모가 너무 심해가지고, 근데 거품이 나와? 어머, 뭐지? 아, 몰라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래요. 한번 열심히 해볼랍니다. 머리 열심히 깨끗이 감고. 제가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막 머리를 이틀에 한 번, 3일에 한 번 감는 적이 많거든요. 앞으로는 좀 깔끔히, 응? 깔끔한 여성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요거 뭐야 이름이, 아, 막 흘러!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화장 티슈도 없어. <laughs> 그냥 막 흘러요. 어머, 어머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다 제 돈으로 자 이렇게 했고 구입했고, 이건 뭐지? 아, 이거 커피 마신 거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제일 조금 신박하네요. 그죠? 요거 한번 꾸준히 해보고 진짜 탈모가 개선되는지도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잠깐 외출을 해가지고 막 여기 팬더 대고 난리 났습니다. 지금 막. 그래서 조금 세안을 해보고 오늘 기초하고 메이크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아직 지금 이렇게 촬영을 시작했는데도 어떤 <laughs> 컨셉을 할지도 몰라. 그냥 막 할 거예요. 아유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죠? 잠시 후에 뵐게요. <laughs> 저 금방 세안을 하고 왔고요. 아이고, 땡겨. <laughs> 이건 일단 제가 좋아하는 당근 패드로 먼저 조금 결정리하고 촉촉하게 하고, 제가 세안을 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제가 며칠을 피부 관리를 전혀 안 하고 세안도 하루에 한 번 하고 세수도 <laughs> 밑에 미안해요. 너무 지저분하다. 세수도 하루에 한 번 하고 막 그렇게 지내다가 약속이 있잖아요. 그러면 또 예쁘게 보이고 싶잖아요. 만나는 사람들. 그때 마다 피부가 되게 좋은데? 라고 듣는 루틴이 있어요. 그 루틴대로 한번 해볼게요. 근데 그 루틴대로 해서 피부 좋다는 말을 안 들었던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 심지어 카페 앉아 있었는데 <laughs> 어떤 분이 나한테 친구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카페에서 어떤 분이 피부 좋다고. 아유, 좋긴요. 그날 집에 와서 보니까 개 <laughs> 완전 엉망, 엉망. 근데 그 루틴이 있어요. 좋아 보이는 루틴. 근데 그 루틴대로 해서 피부 좋다 소리 못 들은 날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그거 한번 오늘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너무 땡겨서 제가 지금 당근 패드로 좀 결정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외출하기 전에 이제 막 머리를 감고 그 다음에 드라이를 할 거 아니에요. 그 사이에 팩을 올려놔요. 무조건. 이거 아까 얼음팩 있었잖아요. 요거 한번 뜯어서 진짜 얼음인지 어디 거요? 아, 넘버진 건이네요. 이거 넘버진 SOS 응급진정 얼음장팩 요걸로 한번 붙이고 있을게요. 15분에서 20분이겠지 뭐.
그 다음에 이게 뭐 팁이라면 팁이고 아니면 아닌데, 저는 남아도는 걸 먼저 발라요. 그래야지 이게 오히려 더 나중에 바르는 것보다 낫더라고요. 아이고 좋다. <laughs> 어머 여기 뭐야, 하나 났어 뭐가 또. 아, 막 발라. 그리고 나서 에? 뭐지? 어머 이게 녹차인가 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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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니. 원래 녹차잎이 피부 진정하고 이런데 되게 좋잖아요. 근데 이거 지금 녹차잎 같아. 막 누리끼리 해. 아, 초록초록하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누리끼리 해요. 요거를 얹어 볼게요. 아유, 진짜 나이를 <laughs> 먹어가지고 이런 것도 못해. 아, 나 정말 신경질 나. 아, 나 진짜 속상해. 아니야, 근데 좋은 것도 있더라고요. 응? 뭐냐면 우리 조카가 아들을 낳는데, 와, 세상에 난 그렇게 이쁜 애게 처음 봐. 나 진짜 너무 좋아. 막 보면 행복해요. 할머니 돼서 할머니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고, 자, 20분을 있으면 되겠죠? 지금 밤 8시 15분이에요. 요거 붙이고 대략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할게요. 그건 뭐가 막 까칠까칠해. 이거 봐, 이거 봐. 보여요? 막 뭐가 까칠까칠해. 뭐지 이게? 원료를 봐야 되겠어. 근데 지금은 못 봐요. 눈이 안 보여서. 일단 이거 20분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. 저 밀크커피 하나 타가지고. 20분은 아직 안 흘렀는데 생각해보니까 드라이하는 동안 20분이 안 걸리잖아요. <laughs> 그때만 붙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한 5분 요 정도 지금 붙이고 띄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머지 여기 잔여물은 그냥, 이거 안 되겠다. 이건 뭐 가루가 있네. 어머머머, 어떻게 <laughs> 얘는 말고 다른 거 하세요. 다른 팩. 어머머머, 이거 무슨 알갱이가 있어. 어? 오, 보들보들은 하네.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토너로 좀 결정리를 해주면 좋아요. 설화수 토너 가지고 결정리 하는 걸로 할게요. 에휴, 오랜만에 촬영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<laughs> 아무것도 모르겠네 진짜. 응? 이래서 뭐든지 꾸준한 게 좋은데 잘 안 되네요. 어머, 이거 뭐 어떡해. 알갱이가 있어. 알갱이는 필요가 없죠. 그래서 이 팩보다는 그냥 뭐 히알루론산이나 수분팩 이런 게 좋을 것 같아요. 화장 일보 직전에는. 이거는 진정하기 위해서 그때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촉촉하네. 응?
오, 좋았어. 근데 알갱이가 있으니까 알갱이는 조금 걷어내는 걸로 할게요. 어머, 여기에 뭐가 났어. 나 이런 것도 못 참아. 어? <laughs> 이거 먼저 하나 뽑고 시작할게요. 안경이 없으면 안 되는데. 일단 흉하니까 이 부분은 편집을 하든가 하는데, 어머, 나 이거 못 참아. 나 이런 거 참는 사람 있죠? 저 못 참아요. 뽑았어. 안경 없이 뽑았어. <laughs> 안경 없이 지금 여기 하나 난 거 까실까실하는 그 눈썹 하나 뽑았어요. 왜 이렇게 또 어두워 화면이. 아, 됐다. <laughs> 아, 또 화를 내. 이거 똘러리앙? 똘러리앙? <laughs> 계속 쓰면서도 몰라요. 이거 지금 세 통째 쓰는 거거든요. 너무 좋아가지고 저 이거 앞으로 계속 쓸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제가 써본 모든 앰플 중에 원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걸 가지고 항상 해요. 아침이건 저녁이건. 아니다, 세수 하루 할 때는 한 번 해요. 하루에 한 번 하는 적이 있거든요. 많아요. 그래서 요렇게. 헉, 진짜 너무 좋아요, 이거. 오. 얘하고 얘하고. 아, 두 개 투탑, 투탑. 얘는 향도 너무 좋아. 쟤 뭐더라? 아, 이름도 이제 다 잊어버렸어. 디마른지 더마른지. 그리고 제가 그동안 너무 우울했던 이유가 <laughs> 세상에 세수도 제대로 안 하고 일만 하고 지냈더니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할머니가 돼 있는 거예요. 아, 나 진짜 할머니도 됐지만 우리 조카가 아들을 낳았으니까 얼마 전에 낳았거든요. 얼마나 예쁘지 말도 못해 진짜. 근데요, 진짜 할머니가 돼 있는 거여서 진짜 너무 우울한 거예요. 하, 뭐 할머니가 될 나이니까 됐겠지만 <laughs> 아니, 나이만 돼야지 왜 외모까지 할머니로 이렇게 쭉쭉 변하냐고. 그래서 지금 폭풍 검색하고 있어요. 저는 필러랑 보톡스는 안 맞거든요. 맞아본 적도 없고 필러랑 보톡스는 저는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리고 할 의사가 별로 없어요. 그 이유? 없어요? 그냥. 근데 저는 이제 요새 폭풍 검색하다가 쭉쭉 끌리는 게 있더라고요. 그게 시술이라고 해야 돼? 뭐라고 해야 돼? 주베땡? <laughs> 이건 말해도 돼요? 원래 이름을 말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가지고 무슨 콜라겐인데 자가 콜라겐을 생성하는 거래요. 근데 그걸 해보고 싶은데 비용이 만만치 않네. 1cc 막 20만 원. 아씨, 어떡해. 내 얼굴이 뭐 1cc 갖고 되겠어요? 10cc는 넣어야지. 그럼 200만 원인데 200만 원 어떻게 해요? 일반 <laughs> 회사원이 200만 원 얼굴에 이게 들인다는 게 이게 나만 불가능한가? 그죠? 다른 사람도 다 불가능하죠? 아닌가? 아, 몰라. <laughs> 나는 너무 그거 한번 하려면 아르바이트 따로 해야 돼요, 진짜. 뭐 어떡해. 아, 이 똘러리앙 바르고 그 다음에 요거 설화수 에멀전 요거 여기다가 톡 톡 톡 많이 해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많이 하고 그냥 제가 오늘 아침에도 이 루틴 그대로 했어요. 그랬더니 또 피부 좋다는 얘기를 또 들었네. <laughs> 그래서 이거 있잖아요. 배우 이영애 님이 무슨 차린 샵 거기서 요거 딱 한 방울 많이 떨어뜨리면 안 돼요. 이게 막을 형성하더라고 보니까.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섞어서 이 오일이랑 요거 이렇게 섞어서 그냥 쭉쭉 발라요. 이거 바르고 나면 하루 종일 촉촉함이 사라지질 않아요. 건조한 사람한테는 진짜 자신 있어, 이 루틴대로 하면. 뭐 스킨이나 로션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 아무거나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거는 꼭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이거는 요걸로 똘로레앙인지 똘러레앙인지 쓸게요. 그냥. 아유, 언제 또 편집해. <laughs> 편집 때문에 하기 싫어. 근데 잘난 척이 아니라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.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갖고 이게 나를 진짜 기다리는 사람이 있네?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기뻐가지고 다시 하긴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톡톡톡톡톡톡 두들기고 이렇게 흡수를 쫀쫀하게 시켜주면 막 살이 달라붙는 느낌이 나요. 탱탱해지는 느낌? 나거든요. 그때. 이제 여기서 저는 또 한 가지 이거 정샘물 물크림인가? 이게 되게 파운데이션을 잘 예쁘게 흡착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살짝 조금 해요. 여기 이렇게 요만큼만 진짜 조금만 해서 얘도 그냥 이렇게 해서 얘도 그냥 자연스럽게 편하게 바르시면 돼요. 문들문들 해가지고. 이게 중요한 것 같아. 근데 아침에 이거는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저도 오늘 아침에 이거 톡톡톡톡톡 해야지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되도록이면 이렇게 톡톡톡톡 하는 게 화장을 잘 먹는 비법이라고 하니까 해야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요새 만약에 외출할 일이 있고 메이크업 할 일이 있으면 꼭 사용하는 게 있는데, 요 조합 요거 순정 수분 선크림. 선크림은 꼭 발라야 되잖아요. 그리고 얘 이거 뭐였더라? 스틸라. <laughs> 스틸라 요거 두 개를 합쳐가지고 해요. 근데 양을 그냥 별로 신경 안 쓰고 팍팍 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진짜 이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. 엄지 한 마디 정도. 그 다음에 안 열려. <laughs> 그 다음에 요 스틸라 요거 여기다가 그냥 섞어요. 요렇게 펌핑 내 맘대로. 그 다음에 역시나 섞어서 약간 회색빛 같은 게 나거든요. 그래서 이게 피부가 안 예뻐 보이는 거 아니야? 색깔이? 색상이 막 희한한 거 아니야? 근데 그렇지 않아요. 그리고 그냥 손으로 또 문대요. 그런데 이게 양이 많잖아요. 그래서 요 부분에서는 우리 나의 <laughs> 에스쁘아 이거 실키 요거를 여기다가 나머지 잔여량 묻혀가지고 하는 거죠. 그러면 이때부터 벌써 피부가 달라져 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이 상태로 나가도 피부가 오, 피부 왜 이렇게 좋아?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, 저. 근데 이렇게 나가면 이제 안 돼. <laughs> 나 진짜. 어느 날 봤는데 정말 <laughs> 깜짝 놀랐어. 얼마 전에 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막 쓰러지고, 근데 그게 막 가서 CT도 찍고 뭐 엑스레이도 찍고 다 하고 피검사도 했는데 별 이상이 없대요. 빈혈만 약간 있고. 이게 갱년기 증상 중에 하나라고도 하더라고요. 어떤 분의 말에 의하면. 아니 뭐 갱년기를 몇 년을 해. <laughs> 지금 이제 내일 모레면 60대겠구만. 아우 속상해. <laughs> 나이 먹는 건 난 싫어. 그리고 건강도 너무 안 좋아지고. 그래서 오, 거 봐요. 그죠? 좀 약간 반딱반딱? 반딱반딱한 것 같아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좀 새까맣게, 이렇게 조금 진 브라운 색깔로 하는데, 얘가 흡수시킬 건 흡수시키고 걷어낼 건 걷어내 가지고 피부가 윤기가 흐르게 하고 적당량을 흡수시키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정말 있을 때마다 쟁겨두는데 오늘도 올리브영 갔는데 역시 안 팔더라고요. 매진됐나 봐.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됐으면 이 다음부터는 너무 쉬워요. 그냥 메이크업 하면 돼요. 요거 메이크업 하는 거는 또 잠깐 끊었다가 갈게요. 오늘은 2탄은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